깨끗한 무채색을 섞어서 이쁜 색을 만들어서 제일 이쁘게 만들고 싶은 하고 싶은 데다 칠해줬어요. 나머지는 뺐어요. 그냥 이렇게 해주란 얘기인 거고, 거기에 약간 채도가 높은 색깔을 숨통 넣어주고, 그쵸? 그리고 안 만지고 예뻐지잖아요. 소나무 다시 한번 보여주면 머리를 이렇게 소나무 잎 그린 것처럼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 털 붙인 것처럼. 얘가 이 붙인 애들이 물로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한 번씩 갔어요. 중간에 얘네가 비어진 애들이 있어야 돼. 다 붙은 게 아니라 중간에 좀 얘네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숨통이 트여지라는 거예요. 공기층이 조금씩 있으라는 얘기예요. 거기에 가지가 얘가 받쳐야 되죠. 얘네들이 받친 애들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나뭇가지를 받친 애들이. 그러니까 이 방법이 좋지, 이 방법이 좋지는. 근데 이 방법이 더 좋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어떻게 했었어요? 아까는 이렇게 가서 가지를 먼저 가서, 가지를 먼저 가고 가지 밑에서 얘를 먼저 이렇게 갔죠. 그리고 이 뾰족한 애가 좀 연한 애가 이렇게 갔죠. 여기 물탄 애가 연결해서 이렇게 왔죠. 뾰족하게. 요 위에 다시 이렇게 다시 다른 색깔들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근데 항상 여기가 이거 제일 밝은 색깔인 거고, 나무는 다시 돌아가면서 이거 밝은 거고, 여기는 하늘이 어둡죠. 그럼 여기는 다시 여기가 진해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마무리가 여기가 이렇게 진해지고 이 색깔이 다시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붉은 소나무 만들어지는 거죠. 얘가 칠할 때 나무가 갖고 있는 질감들을 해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렇게 다 됐는데, 아, 나 여기는 조금 더 묘사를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내가 했던 이 색깔들 있잖아요. 그 색깔 있잖아요. 더 진하지 않아도 돼. 있는 물감에서 마른 다음에 자국을 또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 풀들을. 여기는 물 있죠. 만들어진 풀. 여기 있는 풀들을 같이 이렇게 해주고, 한 번 더 쓸어주고 싶다 그러면 한 번 더 이런 느낌을 좀 해주면 또 두 번째 겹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하얀 게 싫다 그러면 한 번 더. 그러니까 먼저 했던 색깔들 그냥 다시 한 번만 얹어줘도 예뻐요. 먼저 했던 색깔에서 한 번 더 겹쳐지고 풀풀풀 해줘도 이쁜 거고.